안녕하세요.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이애란의 제멋대로 논평 시간입니다. 예, 우리 그 세간에 떠도는 말 중에 중매 잘 서면 술이 석잔이요, 중매 잘못 서면 싸대기가 석대라는 말이 있죠. 예, 문재인 대통령이 중매자를 자처하면서 북한과 미국을 이제 맞세우는 중매쟁이 역할을 지난 1년 내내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3월 1일에는 그 거창한 신한반도 체제를 선포할, 그야말로 그 어떤 중매의 성공을 알리는, 예, 행사를 거창하게 준비를 했었는데 2월 28일 트럼프 대통령이 그 합의서에 서명을 하지 않고, 예, 회담을 결렬시킴으로써 문재인의 꿈은 산산조각이 났고, 지금 문재인은 그 모든 책임을 미국에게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전전공궁하고 있죠. 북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끄러우면, 창피하면, 투덜대면 낫다. 그리고 쫓겨가는 며느리는 말이 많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예, 지금 문재인 정권의 인사들의 행태를 보게 되면 이러한 그 증상이 너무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통일부 전 장관이었던 정세현 씨가 뭐라 그랬습니까? 볼턴 그 보좌관이 아주 재수없다. 예? 그래서 볼턴 보좌관 때문에 그 볼턴 보좌관이 그 합석했을 때 자기는 불길한 예감을 느꼈다. 그래서 볼턴 때문에 이 하노이 회담이 결렬됐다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주요 인사들마다 나와서 하는 얘기가 이 하노이 회담이 결렬된 것이 다 미국 때문이라는 거죠. 미국 때문이라고 지금 이렇게 뒤집어 씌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김준형 교수라고, 예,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그 아주 또 이 대북 정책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사람도, 예, 이렇게 이제 내일신문에 기고한, 예, 그 기고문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는 기자회견에서 마치 북한의 영변 일부만 내어놓고 제재의 전면 완화를 요구해와 합의에 이르지 못한 것처럼 말했지만 기자회견의 다른 언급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하면 원인은 미국이라는 결론이 더 타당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이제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넋두리를 내일신문에 써놓았습니다. 이런 넋두리를 실어주는 언론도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대학교 수식이나 하시는 분들이 이런 근시안적인 아주 이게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사회를 어지럽히는 요설들을 퍼뜨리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자 조선일보를 보겠습니다. 오늘자 조선일보를 보게 되면 CNN이 이제 방송한 하노이 막전 막후에 따르면 이번에 하노이 회담은 전적으로 김정은에게 그 책임이 있다는 거죠. 하노이 회담이 결렬된 것은 전적으로 그 김정은에게 잘못이 있다는 거죠. 예, 이게 남녀가 연애를 할 때 말입니다. 남녀가 연애를 할 때 이 여자가 너무 너무 제세우면 그 뭐라 그럽니까? 너무 자기 그 가치를 부풀려서 자꾸 이렇게 이제 그 틱틱거리면 예, 어느 순간에 남자가 정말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돌아가고 나면 또 아쉬울 수도 있는 거죠. 예, 이번에 예, 하노이 회담의 그 전 사연으로 돌아가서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하노이 회담이 딱 결렬된 다음에 잠깐만요. 여기 김정은 위원장의 마지막 메시지가 있어요. 이러고 달려온 게 최선희 외교부 부상입니다. 외무부상이죠. 그랬는데 이 폼페이오 장관이 그 하노이 회담 그 전에 김영철을 만나기로 약속이 돼 있었는데 김영철이가 나타나지 않았죠. 김영철이는 그때 나타나지 않았고 실무 협상에서 이미 이게 합의된 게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그 왜 그랬냐? 북한의 그 중간다리 간부들이 김정은의 너무 그 무결점, 무오류의 위대함만 믿고 김정은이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마주서서 해결하면 다 해결할 거로 이제 믿은 거죠. 예, 그렇게 믿고 다 맡긴 겁니다. 그리고 그 북한은 이번에 그 하노이 회담에 임하면서 진정성을 가지고 합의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꼼수를 부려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코너에 몰아서 거기에 할 수 없이 사인하게끔 만들 계획을 이미 갖고 갔었다는 거죠. 미국이 거부할 수 없는 조항들을 만들어 놓고 예, 속전속결로 밀어붙여서 사인하게 한다. 그런데 백전노장 트럼프를 결코 속일 수가 없었죠.
그 CNN이 이제 이 방송의 제목을 모욕과 최후의 시도라는 제목으로 이제 그 회담 뒷이야기를 이제 설명을 했죠. 그러면서 그 김영철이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폼페이오 국무장관하고 그 약속을 하고 그 시간에 나타나지도 않고 그 폼페이오 장관을 아주 머쓱하게 만드는 그런 행위를 저질렀다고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의 이 하노이 회담은 이미 그 합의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게 정설이겠죠. 그러면 누가 잘못입니까? 예? 나오라 그럴 때 나오지도 않고 틱틱거리고, 예? 하겠다는 거 하나도 하지도 않고 틱틱거리고, 그 누가 합의를 합니까? 그렇게 했는데 미국이 잘못입니까? 예, 우리나라의 이 종북의 이 찌들은 이 자들은 이 생각이라는 게 없어요. 생각이라는 게 없어요. 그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또다시 문재인이 지금 중매자로 나서겠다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중매서서 결혼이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되죠. 그거는 문재인이 중매를 서야 되는 이 문제가 아니라 북한의 핵 문제는 문재인이 나서서 북한을 협박을 하든 설득을 하든 해서 핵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게 사실은 그게 문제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그 미국이 이 북한의 핵을 포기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미국을 도와서 김정은이가 핵을 포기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문재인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계속 어떻게 하나 이 트럼프 대통령을 속여서 김정은의 편을 들어가지고 이 비핵화 회담이 깨지도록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중매쟁이긴 중매쟁인데, 예, 이 어느 한쪽 편에 서서 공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쪽 편에 이 모든 걸 부풀려 가지고 사기 결혼을 만들게 하는 이런 역할을 했다는 거죠. 문재인은. 그러니까 문재인은 싸대기 석대를 맞아야 되는 게 아니라 지역에 빠져야 되는 거예요. 지역에. 예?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 대통령을 우리가 우리나라 대통령이라고 믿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핵은 누구를 위해서 가장 위협적입니까? 핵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가장 위협적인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권을 책임진 이 대통령이라는 자가 자기 국민들의 안전에는 그 안전은 상관없이, 안전과는 상관없이 뭡니까? 그 약탈자, 침략자 이 김정은의 편을 들어서 그 김정은이 어떻게 하나 사기 회담을 통해서 사기 합의를 끌어내도록 덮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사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탄핵돼야 됩니다. 대통령의 기본 책무를 완전히 포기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우리가 대통령이라고 믿을 수가 있습니까? 지금 김정은이가 돌아가서 뭐를 하고 있습니까? 동창리 이동식 발사대 다시 재리빌딩 해가지고 지금 미국을 협박하겠다고 지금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우리 국민 문재인 때문에, 문재인의 잘못된 중매 때문에 이건 싸대기 석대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은 어쩌면 전쟁의 참화 속에 휘말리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전쟁의 참화 속에. 전쟁의 참화 속에. 국민 여러분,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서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여러분들이 머리 위에 핵 소나기가 쏟아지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뭐 지금 우리나라에 많은 이제 이 민주당 쪽, 더불어민주당 쪽, 그리고 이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는 이 사람들은 빨리 트럼프 대통령이 빨리 이 미국 북한과 만나야 된다고 막 이렇게 지금 설레발을 치고 있는데 아닙니다. 이 가끔은 침묵이 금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을 만날 때가 아니라 김정은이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를 깨닫고 반성할 때까지 시간을 좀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다음번 회담이 진정으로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또 혼비백산해가지고 아 김정은이 뭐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자가 진짜 자기가 무결점 무오류의 무슨 신인 줄 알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김정은은 뭣도 아닌 정말 코올리게 수준의 그 정신 상태를 가진 어린 아이에 불과합니다. 이런 아이에게 빌붙어 가지고 질질질 끌려다니는 이 대한민국의 정치인들, 대통령을 비롯해서 예, 이 친북 인사들 정말 정신 좀 차리세요. 창피하지 않습니까? 그런 지능을 가지고 무슨 한 나라를 통치하겠다고 나와서 국민 앞에 나와서 너덜대는 겁니까? 이런 거 보고 너덜댄다 그러는 거예요.
참고로 북한이 김일성, 김정일 두 인간의 시체를 보관하는데 해마다 40만 달러를 쓴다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4억 5천억이죠. 이 돈을 어디에 지불하느냐? 러시아의 레닌 연구소에 해마다 지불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올해 아마 돈이 없으면 그 돈을 지불하지 못하겠죠. 그러면 김일성과 김정일이 시체가 제대로 썩어서 예, 정말 가야 할 곳으로 가야 되겠죠. 백성들은 굶어 죽고 있는데 그 시체를 보관한다고 수십만 달러를 쓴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40만 달러만 사실 이용되는 게 아닙니다. 그거 더 많이 소요가 되죠. 거의 1억 달러 가까이 되는 돈이 해마다 그 시체 보관하는 데 쓰는데 예, 이런 걸 보고도 김정은에게 칭송이 나가냐고요. 저는 이런 그 김정은을 칭송하고 북한을 추종하는 이런 자들을 보면 정말 눈에 불꽃이 튑니다. 불꽃이 튑니다. 저런 인간들과 우리가 이 한 하늘 아래에서 살아야 된다는 사실이 참으로 슬플 때가 있습니다. 지금 워싱턴의 그 기류가 대북 제재를 더 강화해야 된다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네, 저는 박수를 보냅니다. 그렇습니다. 김정은에 대한 대북 제재는 더욱 강화돼야 됩니다. 금강산 관광 절대로 허용해주면 안 되고요. 개성공단은 절대로 다시 문을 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김정은의 지금 줄인 배때기를 채워주는 김정은의 그 정말 다해가는 그 운명을 다시 세워주는 이런 그 계기가 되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하자고 하는 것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 우리 국민들도 살게 되고 전 세계가 평안해질 겁니다. 문재인은 오로지 대한민국을 파탄시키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도탄에 빠뜨리기 위해서 대통령이 된 자처럼 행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의 말은 절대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예. 그 우리 자유애국 국민들이 미국에 더 많은 메시지와 응원을 보내서 그 북한의 이 핵이 더욱더 유지되지 못하도록 막고 북한 주민들을 하루빨리 공산 노예 왕조에서 해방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그런데 감독님, 네. 제가 이 약과를 못 갖고 왔어요. <laughs> 좀 저쪽 방에서 갖다 좀 주세요. 예, 예, 저희가 지금 그래도 우리가 한미동맹만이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켜주는 유일한 보루이자 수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이 미군에게 통일약과를 지금 후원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병대 1사단이 주한미군과 함께, 미군들과 함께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요렇게, 감독님 요거 좀 잘 보여주세요. 요렇게 만든 통일약과를 요렇게 생긴 거 8,000개를 미군에게 이제 그 후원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요렇게, 예, 이 안에 초콜릿 약과도 들어있고요. 예, 약과도 들어있습니다. 우리 일반 약과 들어있는데, 예, 이렇게 한쪽에는 한미합동군사훈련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한미동맹은 영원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ROK US Alliance Forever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는 We support Key Resolve, 이건 Key Resolve 때 보낸 건데, 예, Key Resolve는 아니지만 한미합동군사훈련을 우리가 응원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으로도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혹시 마음에 아, 나 저기 좀 동참하고 싶어 이렇게 하시면, 예, 우리 자유통일문화원, 예, 나라사랑 후원회, 예, 통장으로, 예, 입금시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거 한 개 보내는데 5,000원입니다. 한 개 보내는데 5,000원이고요. 예, 8,000개. 그래서 이게 비용이 좀 꽤 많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그 올해 이달 말에 지금 보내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또 비상에 걸려가지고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아, 시간이 되면 저희들이 약과 만드는 과정도 공개를 해서, 예, 정말 믿고 먹을 수 있다라는 신뢰가 가게 하겠습니다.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자유민주, 이게 자본주의 시장경제라는 거는 이제 자본주의라는 것은 아주 사기, 협잡 뭐 이런 걸로 <laughs> 교육을 받았는데 실제 와서 살면서 이 시장경제를 체험해 보니까 시장경제는 신뢰의 프로세스입니다. 신용의 프로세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본주의야말로 도덕적이다, 윤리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지금 여권의 이 종북 좌파들은 뭐 자본주의가 뭐 부패하고 뭐 이러죠. 공산당들은 더 썩고 더 더러워요. 이것들은 세상의 날강도들이고요. 이것들은 도둑놈들이고요. 예, 인간 쓰레기들만 모여있는 데가 그쪽 동네입니다. 자본주의, 예, 그만하면 도덕적입니다. 윤리적입니다. 여러분이 제가 이거 만드는 거 이게 막 숨기고 막 뻥치고 막 사기치면 여러분들이 사서 드시겠습니까? 아니죠. 저는 오직 제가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보여줌으로써 아, 이애란이가 만든 거 걔 거짓말 안 해. 걔 거 믿고 먹을 수 있어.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이거 자본주의 아닙니까? 예, 저는 그 자본주의 좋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힘없고 진짜 이 고지식한 사람들이 진짜 살기 좋은 나라 어딘지 아십니까? 공산당 국가가 아니고요. 예, 자본주의 국가입니다. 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통일약과 보여드리는데 예, 여러분들 이 통일약과를 위해서 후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예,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이건 저를 후원하는 게 아니라 예, 이 해병대 1사단과 미군들에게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통일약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조금이라도 상처받은 미국인들의 마음을 예, 좀 위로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이 정말 산설고 물설은 남의 나라에 와가지고 예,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그런데 맨날 반미한다 그러고 그분들의 상처가 얼마나 크겠어요. 미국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바꿔놓고 정말 이 대한민국의 이 반미하는 저 종북 저 인간들은 쓰레기들이고요. 양심이라는 게 없는 것들입니다. 예, 그래도 우리가 대한민국에 양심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이애란 TV에는 더욱더 양심 있는 분들이 많으시죠. 예, 그래서 예, 이렇게 우리가 통일약과를 보내서 그분들의 상처받은 그 멍이 든 가슴에 조금이라도 위로를 드리고 정말 우리 민간이라도 나서서 한미동맹의 그 끈이 끊어지지 않도록 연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잠시 후에 그 박상봉 박사님을 모시고 유럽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예, 고맙습니다.